자기야, 집안 꼴이 왜 이래? 서랍장도 다 빠져나와 있고 안에 들어가 있던 것들도 다 바닥에 엎어져 있고. 나 어떡해? 지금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너무 무서워, 여보. 어디길래 그래? 집에 언제 들어올 거야? 빨리 와서 같이 치워. 나 혼자 이거 다 어떻게 치우냐? 자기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재미가 없어? 반응 그렇게밖에 못해? 지금 아내가 납치된 상황이잖아. 당신이 이렇게 몰래카메라 한답시고 일 저지른 게 어디 하루 이틀이야? 우리 집에 진짜 강도가 들고 진짜로 내가 잡혀간 거였으면 어쩌려고 이래? 그래서 잡혀갔어? 아니잖아. 하, 진짜 실망스럽다. 내가 이렇게까지 재미없는 사람하고 살았다, 진짜. 당신도 그만해 좀. 이런 실험 카메라 그만할 때도 되지 않았어? 이런 거 한다고 누가 봐줘 요즘에. 이런 병맛 어그로가 제일 조회수 잘 나오는 거 몰라? 저번에 브이로그 몇 개 올렸는데 조회수 몇 천밖에 안 나왔단 말이야. 다 돈 벌려고 하는 짓인데 협조 좀 해주면 안 돼? 하, 아 누가 돈 벌어오래? 자기야말로 이런 짓 좀 안 하면 안 될까? 나 요즘 회사에서 머리 아픈 일 진짜 많은데 자기까지 이러니까 너무 속 시끄럽다. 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협조를 안 해줘? 아, 답답해. 아, 됐어. 나중에 나 조회수로 돈 많이 벌면 그때 한 푼도 안 나눠줄 줄 알아? 밥 한 번 안 살 거야. 알았어? 어, 안 사줘도 돼. 당신이나 조회수로 소고기 구워 먹고 레스토랑 가고 다 해. 제발 집에다 이렇게 해놓지나 마. 아, 친구야, 안 바쁘면 나랑 같이 술 한잔 해주면 안 되냐? 뭐야, 또 마누라가 속썩여? <laughs> 아, 이번엔 또 무슨 기상천외한 짓을 벌였길래 이래? 말도 마라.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웃음도 안 나와. 집을 완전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은 거야. 안방에 온갖 서랍을 다 밖에 빼놓고 그 안에 있던 서류나 옷가지들도 막 거실에 던져놓고 베란다 유리창도 하나 깨놨더라. 뭐? 유리창까지? 야, 애도 있는 집에서 무슨 일 날라고 유리창까지 깨. 내 말이 완전 유튜브에 미쳤어. 나 어떡하면 좋냐? 유튜브 그냥 없어졌으면 좋겠어. 아이고, 두야. 그러게. 요새 하도 그런 해로운 영상 만들어서 돈 버니까 형수님도 옳았구나 하신 것 같긴 한데. 아, 내가 봐도 도가 지나치다.
그치? 내가 이상한 게 아니지? 아, 진짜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어르고 달래도 안 되고 화내도 내 말 안 들어. 그냥 협조 좀 해주면 될 일인데 왜 이렇게 장단을 못 맞춰주냐잖아. 아, 진짜 보통 아니다. 그래서 유리는 치웠어? 이제 치워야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집에 한 삼십 분 앉아 있었다. 애는 우리 엄마가 맡아주고 있었대. 유리 깨진 거 다 치우고 집에 데려와야지. 그래야 우선 유리부터 치우자. 내가 너네 집으로 갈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고맙다. 일단 치우고 있을게. 아이, 뭘 이렇게 많이 어지르고 갔는지. 한숨만 나온다야. 자기, 진짜 이럴 거야? 뭐, 또 왜? 나 어제 그거 생방송 켜놨었단 말이야. 집에 들어오자마자 당신이 재미없게 반응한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시청자들 다 듣는 앞에서 전화로 내 욕을 해? 아, 누가 생방송인 줄 알았어? 그리고 어제 한 건 욕이 아니라 신세한탄 정도지. 내가 얼마나 욕 잘하는지 보여줄까? 어? 아, 도대체 왜 이래? 이럴 거면 차라리 연예계 데뷔를 해. 요새 연예인보다 유튜버들이 돈 더 많이 벌어. 몰라? 아, 진짜 촌스러운 소리 한다. 자본 없이도 큰 돈 벌어들일 수 있는 게 유튜브라고. 아, 몇 번을 말해. 당신이 돈 벌어오는 거 안 바란다고. 그냥 피곤하게만 만들지 마. 그리고 딱 봐도 당신이 일 꾸민 게 다 티가 나는데 거기서 내가 어떻게 반응을 해? 음, 그래? 그렇단 말이지? 그럼 더 센 몰카를 준비해야겠네. 아, 자꾸 이럴 거야? 이러다 우리 아들까지 다치겠다고. 그래서 당신이나 우리 아들이 다쳤어? 안 다쳤잖아. 어제 유리 치우다가 토닥이 손 베었거든. 친구 볼 면목도 없어 내가. 당신이 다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유난이야? 참. 야, 그만 안 해? 오, 지금 감정 좋다. 그냥 우리 어디 사람 많은 지하철역 앞에 가서 싸울래? 사회실험 카메라로 가는 거야, 컨셉을. 아, 됐다. 너랑 무슨 말을 하냐? 취미면 몰라도 위험한 장난 같은 거 다신 하지 말라고. 글쎄, 할지 말지는 내 자유지. 계속 내 의견 무시하고 자꾸 유튜브 할 거면 나랑 이혼해. 난 말했어. 유튜브 다신 하지 마. 이게 무슨 일이다니? 집에 웬 테이프가 붙어 있어? 테이프요? 저 출근할 때까지만 해도 테이프 같은 거 없었는데 무슨 일인데요? 아니, 손주 하원시키면서 내가 반찬 좀 갖다 주러 너희 집에 들렀는데 누가 현관문 앞에 발목이 걸리도록 투명 테이프를 길게 붙여놨지 뭐냐.
아니, 나는 괜찮은데 너희 아들내미가 뛰어가다가 거기에 걸려 넘어져서 팍 자빠졌지 뭐니? 넘어졌다고요? <laughs> 아, 진짜 많이 다쳤어요? 앞니가 깨졌어. 어차피 초등학생 되면 영구치가 나긴 하는데 영 보기가 그렇네. 애도 아파하고 넘어지면서 입술을 바닥에 찧었거든. 아이고, 도대체 누가 그런 거냐? 애 엄마가요. 아, 진짜 도대체 언제 그만둘 거지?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염불을 외다시피 했는데. 뭘 하지 말라는 거야? 유튜브요. 가족들한테 실험 카메라를 하겠다고 계속 그러는데 재미도 없고 애도 다치고. 아, 진짜 미치겠어요. 아니, 누가 애 다치고 이런 걸 좋아하니? 아, 엄마라는 애가 이런 위험한 장난을 쳐서 되겠어? 그러니까요. 애 다친 거 보고는 무슨 궤변을 늘어놓을지 벌써부터 한숨 나와요. 퇴근하고 애 엄마 만나면 제가 뭐라고 할게요. 엄마 약속 있다 하셨잖아요. 저 한 시간 뒤에 퇴근이니까 괜히 며느리랑 싸우지 마시고 얼른 들어가세요. 에휴, 그래, 알겠다. 대신 너 정말 버릇 단단히 고쳐놔야 돼. 다른 것도 아니고 이건 너무 사안이 심각하구나. 네, 알겠어요. 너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내가 뭘 했는데 그래? 아, 뭐라긴! 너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애 지금 앞니 깨졌다고! 앞니가 깨졌어? 헐, 왜? 왜겠냐? 다 너 때문이잖아. 애를 잡아라, 잡아 아주. 차라리 혼내는 게 낫지. 이게 뭐야? 애가 집 자체를 무서워하게 생겼어. 병원 데리고 가야 되겠네. 그림은 좀 웃기게 나왔으려나? 뭐라고? 지금 그게 할 소리야? 아니, 이왕 이빨 깨진 거 웃긴 장면 나와서 유튜브에 올리면 좋잖아. 조회수로 돈 벌어가지고 치과 치료도 하고. 미친 소리 좀 그만해. 애 자라면서 트라우마 생기는 건 생각도 안 해? 원래 다 이런 거야. <laughs> 유명 유튜버 마누라면 당신도 어느 정도는 감수하고 살아야 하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부정적인 이미지로 뜨면 뭐 오래 갈 것 같아? 당신이 무슨 나홀로 집의 케빈도 아니고 왜 이렇게 집에 이런저런 장치를 달아가지고 애를 다치게 만들어? 그리고 뭐? 유명 유튜버? 웃기는 소리 하네. 주변에서 아무도 안 알아봐 주는데 무슨 유명 유튜버야? 욕이나 안 먹으면 다행이지. 안 그래도 요새 여기저기서 알아봐. 몰랐어? 밖에를 못 다닐 정도인데. 아, 이 양반이 모르는 소리 하네. 알아보긴 누가 알아본다고 그래? <laughs> 연예인도 좀 유명해진 사람들이나 연예인병 걸리는 거지. 이건 도대체 무슨 경우야? 당신 구독자 수 삼백 명도 안 되잖아. 뭐 꼭 구독자들만 내 영상 보나? 알고리즘에 내 영상이 떠서 본 사람들도 많겠지. 엄마 밉대. 아프다고. 계속 아프면 어떡하냐고 겁먹고 우는데 어쩔 거야? 당신 애 보호해야 하는 애기 엄마야. 당신한테 많은 거 안 바랄게. 제발 애 다치게는 하지 마. 너 진짜 그러는 거 아니다. 아무리 마누라가 사고뭉치의 왈가닥이라지만 어떻게 이럴 수 있니? 엄마, 그게 갑자기 무슨 날벼락 같은 소리세요? 와이프가 뭐라고 하던가요? 아이, 그건 네가 더 잘 알겠지. 부부 사이가 안 좋다 하더라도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는 거야. 내가 널 그렇게 파렴치하게 키웠니? 너 어딨어? 가가지고 네 다리 몽둥이를 분질러 버리든지 해야겠다. 오늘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엄마, 진짜 전 엄마가 왜 이렇게까지 화가 나 계신지 모르겠어요. 와이프가 뭐라고 했길래 이러시는 거냐고요, 도대체. 난 걔 그렇게 닭똥 같은 눈물 뚝뚝 떨어뜨리는 거 처음 봤다. 응? 어떻게 여대생이랑 놀아날 생각을 해? 지킬 가정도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개차반처럼 사는 거야? 엄마, 당황하고 화나신 건 알겠는데 그거 와이프가 거짓말한 거예요. 집 잘 찾아보세요. 또 어디 핸드폰 놔두고 찍고 있을걸요? 이게 어디서 되도 않는 거짓말로 엄마를 속이려 들어? 안 되겠다. 만나서 얘기하자. 너 있는 쪽으로 갈 거니까 꼼짝 말고 있어. 아, 엄마! 진짜 그런 거 아니라니까요. 엄마 오해예요. 제 얘기 한 번을 안 들으시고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 엄마, 출발하신 거예요? 엄마? 안녕하세요. 아랫집이에요. 이백칠 호입니다. 어머니께서 계단을 급히 뛰어내려가시다가 계단을 구르셨어요. 핸드폰 쥐고 계시길래 카톡으로 계속 연락 중이신 것 같아서 카톡으로 말씀드렸어요. 지금 일일구 불렀고 구급차 기다리는 중이에요. 아, 네? 그게 사실이에요? 많이 다치셨어요? 네, 아예 몸을 못 가누셔서 저도 부축을 못 해가지고 일일구 부른 거거든요. 아, 진짜 미치겠네. 감사합니다. 바로 병원으로 가볼 테니까 구급차 올 때까지만 어머니 곁에 좀 있어주세요. 네.
이렇게 온 가족 다 다치게 하면 재밌어? 우리 엄마 너 때문에 입원했잖아. 전치 육 주래 전치 육 주. 어머님 다친 게 나 때문이야? 나라가 망해도 나 때문이라고 하겠네 이러다가. 네가 우리 엄마한테 나 바람 피웠다고 뻥쳤다며? 그 얘기 듣고 엄마가 나한테 급하게 오다가 계단 구르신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어떻게 내 탓이야? 그러게, 그 얘기를 왜 믿어? 지금 이제 와서 책임 회피하는 거야? 언제는 자기 말 안 믿었다고 화내더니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더 참았다가 이젠 우리 아빠랑 나까지 다칠 것 같아. 이혼하자. 애도 내가 다 키울 거니까 이혼해. 당신 지금 진심이야? 어, 장난으로 하는 말 같아? 이혼해. 이따 퇴근하고 또 말해주면 안 돼? 처음인 것처럼. 또 무슨 헛소리야 대체. 핸드폰 세워놓을게. 오자마자 오늘 처음 말한 것처럼 얘기해줘. 엄청 화내면서. 당신 끝까지 유튜브 타령이야? 진짜 질리다 못해 소름이 다 끼친다. 당신 유튜브에 못 올리게 이제부터 카톡으로만 얘기할 테니까 영상 찍어 올릴 생각 절대 하지 마. 당신 이렇게 항상 가족 건강 해치고 가족 간의 믿음까지 깨는 내용으로 몰래카메라 같은 거 하고 사람이 다쳐도 뭘 얼마나 잘못했는지도 모르는 그 양심 없는 태도 때문에 더는 못 살겠다. 너 같은 사람을 우리의 엄마로 두느니 그냥 없는 셈 치고 사는 게 좋겠어. 이혼하자. 안 하면 나 소송 걸 거야. 아, 끝까지 깐깐하게 구네. 알았어. 그럼 전화로라도 하자. 당신이야말로 끝까지 정신 못 차리는구나. 그냥 상대를 말아야지. 야! 이렇게 나가는 법이 어딨어? 이혼하는 순간까지도 브이로그를 찍겠네 어쩌네 하는 모습을 보고 온갖 정이 다 떨어졌습니다. 장모님께서 전화가 왔는데 하도 유튜브에 병적으로 집착하길래 정신과까지 끌고 갔었다네요. 또 다른 데 가서 유튜브 한답시고 피해주지 말고 조용히 살았으면 좋겠어요.